Welcome back to K-CHITCHAT, where we discuss some of the hottest issues in the K-entertainment industry, so you walk away with a better understanding of what happens behind the scenes. Now, I won't be doing this here alone. I have three panelists joining me here today. Now, it is time to open up K-CHITCHAT for this week, and this is today's topic.
2,580억 원? 요 정도?
아니, 아이돌이 이런 거를 배워야 되나?
JYP는 외모다. <laughs> 10,000원.
막내의 반란이라고 할 수 있죠.
네, 오늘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기획사들 네 곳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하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기획사가 좀 핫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한국 K-pop 최고의 스타들이 모여있는 기획사가 아무래도 이 4대 기획사다 보니까 이 4대 기획사를 빼놓고 K-팝을 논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현실입니다. 이거는 매출 면에서도 이제 확실히 입증이 되는 사항인데요. SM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기획사 중에 가장 큰 기획사고 가장 오래된 기획사거든요. 그래서 지난해 이제 매출액이 약 2,580억 원? 요 정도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다음은 YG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그 절반 정도 수준, 1,500억 정도? JYP는 사실상 이 매출은 좀 작습니다. 한 500억이 약간 안 되는 수준이거든요. 그리고 이제 3대 기획사 말고 마지막으로 합류한 기획사가 FNC인데요.
네.
FNC는 지난해 이제 코스닥에 상장을 한 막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매출만 따지고 봤을 때는 오히려 이 JYP보다 이 FNC가 더 높은 상황이죠.
아, 벌써요.
네.
벌써 그렇게 됐나요?
이게 막내의 반란이라고 할 수 있죠. 네.
<laughs> 네, FNC가 아무래도 최근에 더 핫해진 이유를 저희가 조금 더 분석을 해보면요. AOA가 좀 잘 나가고 있다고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걸그룹 AOA가 갑자기 지난해 성장하면서 이 주가 면에서도 관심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투자자들이 이제 FNC를 다시 보게 되는.
회사들이 가지고 있는 음악적인 기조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SM은 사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오히려 약간 흑인 음악에 가까웠거든요. 그 유영진이라는 어떤 거함이 있죠. 그분께서 이제 전반적인 어떤 가수들의 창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깔끔하고 되게 완벽하려고 하죠.
깔끔한 것 같아요. 네. 네.
YG 같은 경우에는 자발적이에요. 아티스트들이 만들어주는 곡을 가져와서 연습을 하는 게 아니라 자기들이 스스로 곡을 만들고 그 안에서 뭔가 경쟁 같은 것들이 일어나는.
JYP는 어떤 색깔을 띄우나요? 사실 JYP 저 사실 잘 모르겠거든요.
박진영 씨가 그랬는데요, 최근에.
네.
각 기획사의 색깔이 정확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YG 그러면 이제 그 끼, 또 안테나 하면 음악성, JYP 하면 외모거든요.
망언을 했는데 <laughs> 물론 농담을 했겠지만 그리고 나서 그 박진영 씨가 딱 내세운 것이 수지 씨, 공감했습니다. <laughs> JYP는 외모구나.
그 JYP의 외모로 착각하셨군요.
<laughs> 아, 예? 아, 아닙니까?
JYP의 외모.
박진영 씨의 외모가 아니라 <laughs> 죄송합니다.
예, 박진영 씨의 외모.
네 기획사 모두 좀 연습생들을 뽑을 때부터 조금 뽑는 기준이 다 다른 것 같아요.
기획사의 대표가 어느 유형의 가수를 좋아하는지 그거에 맞는 연습생들이 그 기획사에 꼭 있습니다. YG 같은 경우는 빅뱅 같은 이렇게 랩도 잘하고 뭐 춤도 잘 추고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좀 자유롭고 이런 이 마인드를 갖고 있는 연습생들을 선호합니다.
특이하고. 네.
그러면 SM 같은 경우 전형적인 SM 연습생들의 이 여자상이 있습니다. 갸름하고 예쁘고 또 거기다 노래도 잘하면서 샤방샤방한 느낌, 이런 걸 진짜 좋아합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앞선 선배들의 모습을 보면 그 연습생들이 대충 어떤 모습일 거다.
네.
그리고 거기서 이제 더 발전을 시키는 거죠.
각 기획사들이 조금씩 이렇게 다른 색깔을 띄우는데 그 대표분들께서 한때 가수로 활동을 하셨거나 현직 가수도 한 분 계시죠, JYP. 그런 이유도 이게 이유가 될 수 있을까요?
차이가 생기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각 기획사가 갖고 있는 기업 문화에서도 분명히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가장 큰 기획사 SM과 YG를 구분을 해보라 그러면은 SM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보통 가요계의 삼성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SM의 수장인 이수만 대표께서 조직원들에게 능력을 발휘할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을 마련해 주는 스타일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항상 일정한 수준의 작품들이 나와요. 반면 YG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제 가요계의 현대다라고 얘기하는 게 오너의 판단, 이거에 상당히 많이 좌지우지되는. 예. 그래서 양현석 대표가 오케이를 하지 않으면 YG는 음악이 안 나온다. 이런 식으로.
이수만 씨가 재밌는 게 원래 당신은, 그러니까 본인은 포크 음악을 이렇게 기타를 두둥기면서, 그러니까 전기 기타를 친 게 아니라 포크를 이렇게 조용하게 했던 분인데, 80년대 미국에 가서 컴퓨터 음악을 일찍 접했다는 거죠. 그래서 누구보다도 빨리 우리나라에서는 그 첨단 음악을 접했기 때문에 그런 회사를 한국에서 또 정착시키는데 아마 그게 작용을 했던 것 같고, 양현석 씨도 처음에 기획사 만들었는데 그 서태지와 아이들 멤버 중에 양현석 씨하고 이준호 씨가 있었는데 둘 다 똑같이 기획사를 만들었는데 처음에 이준호 씨는 잘 되고 양현석 씨는 잘 안 되고, 그래서 양현석 씨 같은 경우에 친구 사무실 가서 책상 하나 놓고 거기 빌붙어 앉아서 이렇게 있었던 시절도 있었다고 하는데, 오늘날 이렇게 잘 됐으니까 확실히 이 업계는 지금 아무리 잘 나간다고 해도 내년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
그렇죠.
그래서 항상 신인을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가 매우 중요한 것 같고, 그 다음에 기획사별 튼튼한 팬덤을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런 정말 기획사마다의 팬덤을 유지할 만한 신인 그룹들이 2015년에도 나올 예정인가요?
SM 같은 경우는 이제 작년에 데뷔한 레드벨벳이라는 팀이 최근에 신곡을 발표해서 예, 멤버를 한 명을 충원을 하는, 그러니까 데뷔하고 7개월 만에 멤버 충원은 SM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멤버가 한 명 늘어났더라고요.
근데 이수만 대표는 그런 결단을 내렸고, 그게 바로 이 레드벨벳이라는 팀을 완전히 새로운 느낌으로 만들어 버렸어요. FNC 같은 경우도 엔플라잉이라는 팀이 지금 이제 데뷔를 준비하고 있는데 이미 뭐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얼굴을 알렸고 좀 있으면 이제 무대에서 짠 하면서 자기들 실력을 또 보이겠죠.
네. 네.
네. 그다음에 뭐 JYP도 걸그룹들을 또 준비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YG 같은 경우에 지금 초미의 관심사가 올해 처음으로 YG가 외모 보고 뽑은 걸그룹을 출격시킨다고 해서 마치 그 소녀시대 같은 느낌의 외모로 짜여진 걸그룹을 YG가 올해 또 출격시킨다고 해서 삼촌 팬들의 기대가 굉장히 큰데 이러한 팀들이 등장을 하게 되면 시장에 굉장히 큰 어떤 변화를 일으키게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마무리하면서 한류 음악의 위상에 대해서 한 줄 평을 해주신다면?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많은 아이돌이나 걸그룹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음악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는 가수들이 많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까지도 이제 해외로 좀 이렇게 나가서 많은 활동을 좀 보여서 선방했으면 하는 그런 소망이 있습니다.
이 영상은 스크린 안에 이렇게 환영으로 존재하는 거지만 이 팝스타들은 눈앞에 현실에 존재하면서 그 체육관에, 그 스타디움에 땀, 절규, 졸도, 바로 그런 현장성이 음악에 있는 건데, 우리나라의 그 K-pop 가수들도 이제는 드디어 본격적으로 해외 투어를 다니면서 이제 지구촌의 그런 어떤 팝의 열기를 견인하는 그런 팀들로 본격적으로 발전하는 올해 한 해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좀 기대가 됩니다.
결국은 이 4대 기획사 안에 들어온 기획사는 적어도 이 K-팝에 대해서 책임감을 느껴야 된다는 거죠. 지금보다 좀 더 많은 걸 뭐 돌아보면서 뭐 인디 레이블에도 투자를 해본다든지 이렇게 한국 음악이 자생력을 더 가질 수 있게끔 여러 분야에서 좀 둘러보면서 옆에도 같이 갈 수 있게끔 좀 힘을 좀 쏟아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너무 좋은 말씀 세 분 다 감사드리고 오늘 K-CHITCHAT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Yes, it's time to wrap up our episode of K-CHITCHAT. I hope you guys enjoyed all of our contents very much. We'll be back next week with even more information that will have you on the edge of your seat. So don't be afraid to tune in again.